먼저 축복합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믿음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 먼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면서 무거운 짐은 내려놓고 얽어매는 죄는 풀어놓고 오직 주님께서 먼저 가신 그 발자취만을 쫓아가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참아내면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말씀이었죠. 오늘 말씀은 목표점을 바라보고 푯대를 향하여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지난주 말씀과 이어지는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목표점을 바라보고 푯대를 향하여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 달려가야 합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이 아주 중심이 되는 소중한 말씀인데 십사 절 같이 봐주실까요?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지금 믿음의 경주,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는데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숙한 말씀으로 다시 읽어드릴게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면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왜 걷는다고 하지 않고 달린다고 했을까? 달리는 것은 걷는 것보다 훨씬 빠르죠. 하지만 훨씬 더 힘이 듭니다. 아하, 신앙생활을 푯대를 향하여 달리는 긴 경주라고 한다면 이것은 빨리 달리는 게 초점이 아니라 그 경주가 어렵다는 말씀이구나. 힘이 든다는 말씀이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질문 하나 먼저 하겠습니다. 쉬운 질문이지만 그렇지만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두 번의 삶을 사는 거거든요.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이 있습니다. 근데 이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내 마음대로 살던 삶이 있습니다. 두 가지 삶 가운데 어떤 삶이 더 어려울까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수 제대로 믿는 것, 바로 믿는 것 참 힘들다. 믿음의 삶을 사는 그 경주가 훨씬 힘듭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경주는 언제까지 이어질까? 완주할 때까지인데 그게 뭐냐면 목표점이 되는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는 달려가야 됩니다. 스포츠 경기 중에 가장 긴 거리를 달리는 종목은 마라톤이죠. 마라톤은 자그마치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어마어마한 경기입니다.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마라톤 공부를 좀 했거든요. 먼저 궁금한 거, 그 선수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라고 하는 긴 거리를 달리는 선수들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뛸까? 이번에는 메달을 한번 따봐야지. 아니, 내가 기록을 조금 더 단축해야지. 이 생각하면서 뛸까? 출발할 때는 그럴지 모르지만요, 한참 뛰다 보면 아무 생각 없어진답니다. 그냥 리듬에 맞춰서 뛰는 거래요. 재미있는 것이 장거리 경주를 하는 선수들에게는 이런 독특한 증상이 있는데 영어로 돼 있더라고요. 뛰는 사람을 러너 그러거든요. Runner's high라고 하는 증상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한참 뛰다 보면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내 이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도파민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그렇게 나오는데 그때는요, 꽃길을 뛰는 것 같아요. 구름 위를 뛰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 장거리 달리기를 취미로 가진 분들이 있구나. 이 매력 때문에. 그래서 마라톤은요, 내가 메달을 땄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완주했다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랑은 나는 정식 코스를 몇 번 완주했다. 이게 마라토너의 자랑입니다. 더 공부를 해봤어요. 궁금해가지고. 세계 신기록 기록이 얼마나 될까? 언제 들었긴 들은 것 같은데 정확한 거 알고 싶어서 찾아봤더니 케냐의 엘리우드 킵초게라고 하는 선수인데 이천십팔 년도에 세운 기록입니다. 두 시간 일 분 삼십구 초. 사십이 점 일구오를 두 시간 일 분 삼십구 초에 뛰는 거예요. 더 재미있는 게 이 선수로 이 마라톤을 최적화할 수 있도록 일부러 환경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공인되진 않았지만 그러면 사람들이 궁금한 거예요. 두 시간의 벽을 돌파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한 시간 오십구 분대로 들어올 수 있을까? 그래서 같이 뛰는 그걸 페이스메이커라 그러거든요. 같이 뛰면서 지치지 않게 도와주는 선수들 여러 명을 옆에 붙이고 해서 뛰었더니 한 시간 오십구 분 사십구 초에 들어왔대요. 이거는 공식적인 기록은 아니랍니다. 대단하죠. 근데 이 엘리우드 선수에는 별명이 있는데 웃으며 달리는 마라토너. 삼십 초에 한 번씩 이 선수가 뛸 때 보면 씩 웃는데요. 왜 웃냐 그랬더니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웃을 때 근육이 딱 풀어지면서 잘 뛸 수 있답니다. 또 한 가지 멋진 말을 남겼어요. 달리는 것은 내 다리가 아닙니다. 뭘로 달리냐 그랬더니 달리는 것은 나의 심장과 마음이죠. 아, 멋있어요. 자, 이제 신앙의 경주를 하겠습니다. 신앙의 경주는 몇 킬로 달려야 될까요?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달리면 다 되는 거 했더니 사람마다 달려야 되는 거리가 다 다릅니다. 하나님 주신 거리만큼 쭉 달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 신앙의 경주는 믿는 순간부터 시작돼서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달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복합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이 신앙의 경주를 끝까지 잘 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이제 제가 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이제부터입니다. 그런 힘들고 어려운 신앙의 경주를 잘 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아, 이것을 붙들고 내가 신앙의 경주를 해야지 잘 할 수가 있겠구나. 자, 빌립보서 우리 지금 삼 장을 폈죠? 일 절 말씀 보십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말씀드렸죠. 엘리우드 선수라고 하는 세계 신기록을 가지고 있는 마라토너는 웃으면서 달리는 선수. 또 달리는 것은 내 다리가 아닙니다. 심장과 마음으로 달립니다. 그랬던 이 선수의 표현을 신앙의 표현으로 바꿔봤더니 기쁨이에요. 기쁨. 빌립보서에는 기쁨이라고 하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그 가운데 오늘은 삼 장의 일 절 말씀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끝으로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내가 같은 말을 되풀이해서 쓰는 것이 나에게는 번거롭지도 않고 여러분에게는 안전합니다. 아멘. 끝으로 이건 뭐냐면 마지막으로 내가 강조합니다. 이 얘기거든요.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이 주 안에서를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냥 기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경험하는 기쁨.
근데 뭐라고 얘기했죠? 사도 바울이 내가 같은 말을 되풀이할 겁니다. 이게 같은 말. 주님 안에서 기쁨. 기쁨을 계속 되풀이할 거래요. 이거 나에게 번거롭지도 않습니다. 나 이거 계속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에게는 안전합니다. 이게 여러분에게 유익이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요, 빌립보서는 별명이 붙어져 있습니다. 기쁨의 서신. 빌립보서의 가장 중요한 성경 구절은 사 장 사 절이거든요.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우리 익숙한 말씀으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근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기쁨의 서신 빌립보서는 감옥 속에서 쓰여진 옥중서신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먼저 깨달은 거예요. 나 지금 감옥 속에 있지만, 갇혀 있지만, 매여 있지만 나는 주님 안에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기뻐해야 됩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자꾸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에게 유익이 됩니다. 자, 이제 기쁨. 여러분들께 질문합니다. 요즘 여러분들을 기쁘게 하는 것이 뭡니까? 나는 언제 기쁜가? 나는 무엇 할 때 기쁜가? 내가 언제 기뻐했지? 내가 무엇으로 기뻐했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뭐 때문에 기뻐했나 한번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한번 이렇게 이야기 이어가 볼까요? 의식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의식주, 그 가운데 집. 어렵게 어렵게 준비해서 내 집 마련했습니다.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날아갈 듯 기쁘죠. 이제 내 집이 됐으니까 아주 그동안 벼르고 벼르고 준비했고 준비했던 대로 예쁘게 장식 인테리어 했습니다. 너무 기쁘죠. 먹는 거? 그동안 먹고 싶었는데 형편이 안 돼서 못 먹었던 한우를 먹었습니다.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기쁘죠. 그것도 우리 집사람이 자주 얘기하는 것, 남의 살은 다 맛있다. 남이 사주는 게 더 맛있다. 대접까지 받으면 기쁩니다. 옷. 그동안 입고 싶었던 옷이 있었어요? 살려고 검색도 해보고 비교도 해보고 그러다가 벼르고 벼르다가 샀습니다. 그걸 딱 받아서 입어보면 기쁘죠.
조금 더 크게 우리 자녀들이 좋은 직장에 취업했습니다. 한없이 기쁘죠. 그 직장에서 진급합니다. 기쁘죠. 이런저런 기쁨들 많이 있습니다. 그 기뻐하며 살아야 되죠. 근데 이것까지 함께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야기한 기쁨들, 그 기쁨의 특징이 있다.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더라. 계속 이어지지는 않더라. 내가 이것 때문에 기쁘긴 했는데 그것으로 내 마음에 기쁨이 가득 채워지지는 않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영원하고 충만한 게 없는 기쁨이 있다는 거죠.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상이 주는 기쁨. 조금 더 정확히는 주님 안에서의 기쁨이 아니라 주님 밖에서도 얻을 수 있는 기쁨입니다. 이제 우리가 붙들고 경험해야 될 주님 안에서의 기쁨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거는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주님 주시는 기쁨. 이 기쁨을 잘 간직하면서 신앙의 경주를 우리가 해야 되는데 이게 경주의 원동력이 되는데 먼저 기억하십시오. 성경의 많은 말씀들이 기쁨에 관한 말씀들입니다. 예수님도 기쁨에 관한 말씀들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우선 하나님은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길을 쭉 하고 내가 바라봤더니 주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시편 구십 편 십사 절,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하박국 선지자도 이 기쁨을 찬양하고 고백했죠. 내게 무화과 잎은 다 말라버렸습니다. 포도나무에 기대했던 열매도 맺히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양떼도 다 없어졌습니다. 외양간에 송아지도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뻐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 이 주님 주시는 주님 안의 기쁨을 뭘로 설명드릴까 하다가 제가 가끔씩 인용하고 소개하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저 전라남도 신안 앞바다에 자그마한 섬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섬에 한 소년이 쭉 성장하고 있는데 집도 가난하고 뭐 부모님도 화목하고 좋은 부모님이 아니라 참 어려운 가정이었습니다. 감사한 것 하나는 그 섬에는 아주 좋은 신앙의 전통을 쭉 이어내려오는 귀한 교회가 일찍 세워졌습니다. 소년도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쭉 해나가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중학교를 입학해야 되는데 지금 형편을 봐서는 중학교 진급하기는 틀렸습니다. 친구들은 다 저 무트로 나가서 중학생이 된다고 신나 있는데 이 소년은 지금 중학교 갈 생각을 하니까 캄캄하기만 합니다. 신앙의 훈련은 어려서부터 받아서 새벽 기도를 나갑니다. 이 소년이 매일 매일 주님 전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공부하고 싶습니다. 가정을 생각하고 부모님 떠올리면서 주님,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주님, 내 마음 위로하여 주옵소서. 어린 소년이 계속 이 기도를 새벽마다 하는 거예요. 겨울이 됐습니다. 이제 이듬해면 중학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날은 왠지 또 일찍 일어나서 다른 때보다 일찍 가서 그 차가운 예배당 마룻바닥에 엎드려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공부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위로해 주시옵소서. 한참을 기도하는데 그 추운 겨울에 갑자기 등 뒤부터 따뜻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이 교회에 이렇게 두고 있었던 담요 덮어주셨나 보다. 아니, 장로님이 덮어주셨나? 아, 누군가 덮어주셨나 보다. 감사하네. 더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공부하고 싶습니다. 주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한참 하고 나서 눈을 뜨고 집에 가려고 일어나 봤더니 등 뒤에 어깨 위에 담요가 없습니다. 소년이 깨달은 거예요. 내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매달렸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더 가까이 오셔서 나를 안아주시고 덮어주셨구나. 이 체험을 한 것입니다. 이 소년이 장차 자라나서 한신대 총장까지 하신 정태기 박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기쁨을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세상의 기쁨은 상황과 환경이 바꿔지면 기뻐합니다. 새 집 샀으니까 환경이 바뀌었죠? 기쁩니다. 새 차 사면 환경이 바뀌었죠? 기뻐합니다. 근데 뭐라고요? 그게 계속 이어지진 않더라.
주님 안에서의 기쁨은 뭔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면서 상황도 바뀌지 않고 환경도 바뀌지 않았는데 어떤 믿음의 사람들을 봤더니 상황과 환경이 오히려 더 나빠졌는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바뀌는 겁니다. 내가 변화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깨달아 알면서 내가 변화되고 내가 새 힘 얻고 내가 구원받고 이 은혜를 경험하면서 붙잡게 되는 기쁨, 이것이 주님 안의 기쁨입니다. 이 기쁨을 꼭 경험하시고 붙들고 신앙의 경주를 다 해나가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 신앙의 기쁨을 아는 사람의 특징 한 가지가 있어요. 더 이상 그때부터는 세상 것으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세상 것에 관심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삼 장 십이 절부터 봤죠? 그 앞에 있는 말씀이 사도 바울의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자랑할 거 많습니다. 겉사람의 모습, 신앙의 지금까지의 여러 가지 모습, 율법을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이전의 모든 자랑을 나는 이제부터는 배설물로 여깁니다. 이제부터 내가 관심하고 내가 자랑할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안다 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믿음의 경주, 표대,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면서 끝까지 할 때 두 가지를 함께 기억하면 좋습니다. 십삼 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십삼 절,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아직 그것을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몸을 내밀면서 달려갑니다. 표대를 향하여, 목표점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두 가지가 나온 거예요. 첫 번째, 아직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경주는 언제 끝난다고요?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에 끝납니다. 그때까지는 아직 여전히 갈급해야 되고 배고파야 되고 간절해야 됩니다. 신앙의 경주를 하다가 쉬고 싶을 때 있으셔요. 멈추고 싶을 때 있으십니다. 심해지면 반대로 돌아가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이 말씀 잊지 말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 사역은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이미 붙잡은 것 아닙니다.
두 번째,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가 중요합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그저 앞에 있는 것을 바라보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이 말씀 얼마나 멋있습니까? 몸을 내밀면서 달려갑니다. 몸을 내밀면서. 어떤 의미일까요? 과거에 붙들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신앙생활하다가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들, 영적으로 보면 이 악한 영의 특징 한 가지는 뭐냐면 과거에 자꾸 붙들리게 합니다. 옛날 네가 그러지 않았느냐? 너 또 그러지 않았느냐? 절대 과거에 얽매이고 매이면 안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과거에 붙들려 있으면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납니다. 대부분은 하, 내 과거가 그렇게 아주 어리석었고 보잘것없었고 죄가 많았는데 좌절하든지 하는데, 또 어떤 경우는요, 과거 생각하면서 과거에 붙들려서 교만해질 수도 있습니다. 내가 옛날에 어땠는데 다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구 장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쟁기 잡고 과거 뒤에 매달려 있으면 비틀거리다 넘어집니다. 제대로 밭을 갈 수가 없습니다. 집중이 안 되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푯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그곳 하나님 나라만 바라보시면서 믿음의 경주를 잘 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신앙의 경주를 하다가 지칠 때가 있습니다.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니, 힘이 다 빠져버려서 어떻게 이 경주를 계속해 나가야 될지 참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달려온 신앙의 경주길, 여러분들이 달려오신 신앙의 경주길, 또 앞으로 우리가 다 함께 달려나가야 될 신앙의 경주길이 아주 쫙 뻗은 곧은 길일까요? 아니면 구불구불 굽은 길일까요? 저는 제 신앙의 경주길이 언제, 언제든지 곧은 길일 줄 알았어요. 그래서 쉽게 잘 달릴 줄 알았거든요. 정말이에요. 제가 달린 신앙의 경주길 역시 굽이 굽이 굽은 길이었습니다. 제가 그런데 여러분들은 오죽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굽이굽이 굽은 길을 달려오신 것이고 앞으로 가실 그 신앙의 경주길도 더 굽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구부러졌어도 우리는 달려가야 됩니다. 제가 말씀을 쭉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하다가 요 내용을 어떻게 한번 잘 전하면 좋을까 이 생각 저 생각하다가 우연히 찾은 시인데 참 좋은 시 한 편을 찾았어요. 굽이 돌아가는 길이라고 하는 박노해 시인의 시가 있더라고요. 소개해 드릴게요. 올곧게 뻗은 나무들보다도 휘어 자란 소나무가 더 멋있습니다. 그렇죠. 쫙 뻗은 나무도 멋지긴 하지만 구불구불 소나무도 멋지죠. 똑바로 흘러가는 물줄기보다는 휘청 굽어진 강줄기가 더 정답습니다. 일직선으로 뚫린 빠른 길보다는 산 따라 물 따라 가는 길이 더 아름답습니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힘들었다는 거예요. 굽이, 굽이 굽은 길이. 그래서 곧은 길 끊어져 길이 없다고 주저앉지 마십시오. 돌아서지 마십시오. 삶은 가는 것입니다. 그래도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건 아직도 가야 할 길이 있다는 것, 곧은 길만이 길이 아닙니다. 빛나는 길만이 길이 아닙니다. 굽이 돌아가는 길이 멀고 쓰라릴지라도 그래서 더 깊어지고 환해져 오는 길. 자, 이제부터 오늘 말씀이랑 딱 맞습니다. 서둘지 말고 가는 것입니다. 서로가 길이 되어서 가는 길입니다. 생을 두고 끝까지 가는 길입니다. 돌아서지 마십시오. 삶은 가는 것입니다. 그래도 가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뒤에 있는 것 매여 살지 말고 푯대 앞에 있는 것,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함께 가자고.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경주를 해나갈 때 지칠 때가 있거든요. 그때 저와 여러분들 서로에게 힘이 되어야 됩니다. 마라톤을 함께 뛰는 동호인들은요, 마라톤을 하다가 옆에 있는 동료가 지치고 힘들면 싹 옆으로 지나가면서 딱 요 한마디 한답니다. 힘 그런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힘내라 힘 하는 말씀 들으며 살아야 되고 서로 서로의 힘이 되어서 함께 이 신앙의 경주를 잘 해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축복하면서 말씀 마무리 짓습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시면서 끝까지 달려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